응? 엄마가 보고 싶어? 응? 엄마 이제 기다리지 마, 이제. 응? 다 컸잖아. 응? 그지? <laughs> 다 컸잖아. <laughs> 그지? 응? 엄마가 그렇게, 응? 깍쟁이 같이 변했잖아. 응? 그래, 안 그래? 그래, 안 그래? 그래, 안 그래? 응? <laughs> 응? 응. 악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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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악수. 옳지. <laughs> 옳지. 엄마 생각나? 응? 응? 왜 물을 거기서 먹었고? 응? 오늘 엄마가 안 온다. 그지? 응? 엄마 기다리지 마. 응?